그냥 직장 생활이란 좀 바치지 않나 싶어. 되게 많이 바칠 거예요.
음, 아, 그래요?
신경 쓸 일이 되게 많을 겁니다. 그러다 보니까 좀 몸이 대체적으로 무겁다고 봐요.
알겠습니다.
그래서 조금 성격이나 화 같은 거 좀 줄이고 사셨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오늘은 제가 2025년 을사년 소띠분들의 신년운세 이야기 나눠볼까 하고 가져왔는데요.
네.
본격적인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선생님이 보실 때 우리 소띠분들 작년 갑진년 한해는 좀 어떻게 지내셨던 분들이 많았을까요?
근데 무거운 짐을 갖고 있다고 봅니다.
아, 그래요?
예, 좀 몸도 무겁고 마음도 무겁고 좀 무거우세요.
음,
그냥 좀 어찌 말하면 애가 탄다? 애가 탄다는 얘기가 많이 돌거든요.
네네.
네, 진짜 눈물을 좀 27세, 28세, 29세까지는 좀 눈물을 좀 많이 먹었다고 봅니다.
그러면은 선생님 보실 때 소띠분들 작년에 좀 마음고생하셨던 분들이 되게
좀 예민하죠, 소띠. 의외로 좀 예민하다고 봅니다.
음, 네네.
생각도 많으시고. 그래, 가다 가다가 좀 왜 이렇게 29세가 좀 마음이 울컹불컹한지 모르겠어요.
아, 소띠분들 일단 작년에 그리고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고생 많으셨고 또 가장 궁금하실 건 아무래도 올해 신년 운세일 것 같아요.
네. 그쵸.
네, 소띠분들 을사년 운세 좀 어떨 걸로 보이시나요?
그나마 올해는 좀 괜찮습니다. 29세. 근데 아홉수지만 하지만 조금, 그래도 조금은 조심은 해야 안 되겠나 싶기도 해요.
아, 그래요? 음, 20대 소띠분들.
그나마 조금, 완전 진짜
네네.
조금은 숨통은 튀지 않겠나 싶어.
음,
근데 의외로 올해는 좀 친구로 인한 거나 아니면 주위에 뭐 또 다양하게 그냥 직장 생활이란 좀 바치지 않나 싶어. 되게 많이 바칠 거예요.
음, 아, 그래요?
신경 쓸 일이 되게 많을 겁니다. 그러다 보니까 좀 몸이 대체적으로 무겁다고 봐요.
알겠습니다.
그래서 조금 성격이나 화 같은 거 좀 줄이고 사셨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
알겠습니다. 그러면 우리 20대 소띠분들도 그래도 올해 운기가 또 안정적으로 흘러가실 것 같고, 그 다음에 40대 소띠분들은 그럼 좀 어떨까요?
나름 복은 들어옵니다.
네.
40대 소띠, 41세 소띠죠. 어찌 보면 을사년에 을축생의 소띠죠.
네네. 네네.
근데 의외로 이분들은 또 나름 괜찮으세요.
음,
참 죽어라 죽어라 해도 안 되는 사람 있고, 죽어라 죽어라 해도 또 되는 사람도 있고, 또 그만큼 또 베푼 만큼 또 돌아오는 것도 있고, 좀 그렇지 않나 싶어요.
음, 아, 네네.
응.
좋습니다.
직장이나 이런 분들은 또 괜찮을 것 같고 밥 먹고 산다 이라 하거든요.
네네네.
먹고 사는 데는 지장 없다 이래 합니다.
알겠습니다. 그럼 40대 분들도 운기가 괜찮네요.
근데 속에라 두는 게 와 이런 맞는지 모르겠네.
아, 그래요?
<laughs> 좀 꽁한 면이 있는 것 같다. 또 20대랑 또 40대는 또 다른 것 같네요.
알겠습니다. 그러면 50대 분들은 어떨까요, 선생님?
아, 뭐 50대 분들도 뭐 53세라 참 야무져 보면. 야무지고 잘 계시지 않았나 싶어도 계축생은 또, 예, 예.
아, 그래요?
그리고 올해도 괜찮아요. 내년도 괜찮고 후년도 괜찮고.
네네네.
그래도 뭐 어차피 50세는 들어서서 뭐 40 조금 넘어서는 좀 낫지 않았나 싶어. 소때는 그나마 부지런해서 또 많이 괜찮을 거라고 봐요, 저는.
올해도 괜찮을까요?
예, 예, 내년도 괜찮아요. 제가 봤을 때는 올해, 내년, 후년까지 다 괜찮아요.
신년운세가 괜찮네요.
한 3, 4년 동안 5년까지는 괜찮다고 보고 있어요.
알겠습니다. 좋습니다. 그럼 마지막으로 60대 소띠분들은 그럼 좀 어떨까요, 선생님?
아, 60대는 고생고생 좀 하셨어요. 눈물도 많이 흘렸고요.
네네.
뭐, 이래 좀 마음이 많이 다쳤다든가, 투자를 해서 정말 이렇게 손해를 봤다든가, 좀 이분들은 좀 어찌 보면 귀가 얇은 분은 되게 귀가 얇으세요.
네.
귀가 되게 얇았다고 보거든요.
네.
그랬다 보니까, 가슴이 너무 쪼여. 여기가 너무 쪼였다고 보거든요.
네네네.
그러면 우리가 말하면 화병이 많다고 보죠. 좀 많았지 않았나 싶어.
네네.
근데 뭐든 잘 살라고 했겠죠.
그렇죠.
뭐 못 살라고 한 건 아니겠죠. 근데 또 믿었던 만큼 배신을 좀 안 당했나 싶어. 배신을. 근데 너무 있잖아요. 뭐 큰 기대보다 그냥 내가 스스로 해서 좀 이렇게 도전을 해서 기대가 더 낫지 않겠는가 싶어요.
알겠습니다. 좋습니다. 그러면 소띠분들, 특히 60대 소띠분들도 올해 그럼 좀 보상을 받을 수 있겠네요. 그동안 노력했던 것들.
올해보다는 내년에 받을 수 있죠.
아, 그래요?
응. 내년에 그러니까 투자를 한 만큼 한 내년 후년에는 조금 조금씩 들어오지 않는가 싶어.
좀 앞으로의 운기가 더 좋아 보이는 거네요, 그러면.
그쵸, 그쵸, 그쵸. 올해도 대체적으로 봤을 때는 그리 나쁘진 않고 대신 사람만 귀가 얇은 것만 조심하시면 좀 괜찮을 거라 봅니다.
알겠습니다. 좋습니다. 그럼 오늘 이렇게 소띠분들의 신년운세 나이대별로도 알아보았고, 더 궁금하신 부분이 계시다면 위에 있는 번호로 개인 점사 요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마지막으로 소띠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면서 영상 마무리해 볼게요.
아, 고맙습니다. 어쨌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세요.
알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, 선생님.